여러분, 이 영상에는 앞으로 방영될 회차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주의 깊게 시청해주세요. 5화는 공지혁 씨가 3천만 원 전액을 송금하며 고다림의 자유를 되찾아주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고다림은 그의 선의에 벅차오르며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꼭 갚을게요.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그러나 그녀는 이 한 번의 도움으로 인해 자신의 인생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할 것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고다림을 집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준 뒤 공지혁 씨는 호텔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잠은 도무지 오지 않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단 하나의 질문만이 끊임없이 맴돕니다. 왜 고다림은 남편도 있는데 이런 표적이 되고 있는 걸까? 왜 모든 짐을 혼자서 짊어지고 있는 걸까? 왜 이렇게 많은 고통을 혼자서 견뎌야만 하는 걸까? 걱정과 의문은 밤새 그를 잠 못 이루게 하고 그녀를 향한 그의 신경은 점점 더 깊어져만 갑니다. 한편 공지혁 씨의 누나는 마더 TF팀에 대해 회장님께 불만을 제기합니다. 라이브 커머스 방송 중 고다림이 저지른 실수로 인해 회사가 손해를 봤다는 이유였습니다. 공지혁의 누나는 이 기회를 이용해 회장님에게 보고하며 공지혁이 무능해 보이도록 만들어 마더 TF팀을 없애려는 속셈을 숨기지 않습니다. 회장님은 이 문제로 공지혁 씨를 호출해 묻습니다. 팀에서 낸 실수에 대해 할 말 없나? 공지혁 씨는 담담히 대답합니다. 언제부터 이런 작은 손해가 신경 쓰이셨습니까? 회장님은 불같이 화를 내며 말합니다. 이건 손해가 문제가 아니야. 내 팀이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지. 그러자 공지혁 씨는 바로 대답합니다. 저희 팀 충분히 능력 있습니다. 회장님은 짧게 말합니다. 그럼 증명해. 그 말을 들은 악마 같은 누나는 바로 끼어들며 기회를 잡습니다. 동생, 네가 그렇게 팀을 믿는다면 우리 마케팅팀이랑 경쟁 프레젠테이션을 해보는 건 어때? 누나는 계속해서 말합니다. 네 TF팀이 마케팅팀을 이기면 다시는 TF팀의 능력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을 거야. 하지만 네 팀이 지면 TF팀은 폐지되는 걸로 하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그래서 받아들일 건가? 공지혁 씨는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한 채 팀이 사라지는 것만은 절대 원치 않습니다. 특히 고다림이 이 직장이 절실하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는 결국 이 조건을 받아들이고 마케팅팀과의 경쟁 PT를 수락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번 경쟁 PT는 공지혁 씨의 누나가 꾸민 큰 계획의 일부입니다. 라이브 커머스 때처럼 또다시 부정한 방법으로 이기려고 하는 속셈이 숨겨져 있습니다. 공지혁 씨는 이번 경쟁, 즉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해 TF팀과 상의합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들은 팀원들은 모두 충격을 받습니다. 아직 TF팀은 초기 단계, 말 그대로 이제 막 시작한 팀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번 프로젝트는 사진작가 섭외부터 사진 전시회 구성까지 TF팀이 모두 직접 준비해야 하는 상황. 그래서 공지혁 씨는 곧바로 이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전 화에서 보셨듯이 선우는 직접 유하영 씨를 만나러 갔습니다. 하지만 도착해보니 유하영의 사진전이 취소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실망한 선우는 그대로 돌아서고 그의 얼굴에 떠오른 실망감은 유하영 씨의 눈에도 그대로 들어옵니다. 유하영 씨는 선우가 돈이 필요하거나 다시 창작 분야에서 일하고 싶어 하는 것 같다는 걸 직감합니다. 원래부터 갤러리와 전시에 집착하는 성격인데다 이미 선우에게 마음까지 빼앗긴 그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선우와 함께 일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결국 선우를 돕기 위해 유하영 씨는 직접 공지혁 씨를 찾아와 비즈니스 제안을 하기로 결정합니다. 한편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해 TF팀의 팀장인 공지혁 씨 역시 실력 있는 사진작가가 절실한 상황. 사진작가 섭외로 바쁜 와중에 유하영 씨가 그를 만나러 찾아옵니다. 유하영 씨는 선우가 찍은 사진들을 공지혁 씨에게 보여주며 말합니다. 사진 정말 좋지 않나요? 공지혁 씨는 사진을 보며 말합니다. 사진은 좋네요. 그런데 왜 이걸 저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러자 유하영 씨는 답합니다. 새 프로젝트 때문에 TF팀에 사진 전시회가 필요하다고 들었어요. 이어 그녀는 과감하게 말합니다. 그 프로젝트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공지혁 씨는 신중히 대답합니다. 그런데 인터뷰도 없이 당신이 말하는 이 사진 작가를 제가 어떻게 믿죠? 그러자 유하영 씨는 선우를 칭찬하며 말합니다. 한 번만 만나보시면 분명 마음에 들어하실 거예요. 정말로요. 겉도 속도 따뜻하고 눈빛은 아이 같아요. 순수하고 거짓이 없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공지혁 씨는 깨닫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 제안이 아니라 유하영 씨에게 이 사진작가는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 공지혁 씨는 그녀의 말을 끊으며 말합니다. 그만하시죠. 그리고 이어 말합니다. 좋습니다. 프로젝트에 참여시키죠. 대신 내일 그 작가, 즉 사진작가와의 자리를 먼저 마련해 주세요. 여러분, 재미있는 부분은 공지혁 씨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유하영 씨가 그렇게 극찬하는 이 작가, 이 사진작가가 바로 고다림의 남편 선우라는 사실을요. 그리고 다음 장면에서 유하영 씨는 사진전 제안을 위해 다시 선우를 찾아갑니다. 잠시 동안 그녀는 말도 잊은 차에 선우만을 바라보며 완전히 빠져들어 버립니다. 그 후 그녀는 본론을 꺼내며 말합니다. 이번 사진 전시는 내추럴베베 TF팀 프로젝트와 함께 진행해야 해요. 그런데 TF팀이라는 단어가 나오자마자 선우의 눈빛이 단번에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는 곧바로 유하영 씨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선우는 고다림이 내추럴베베 TF팀에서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번 사진전에 반드시 참여해 돈을 벌어 고다림의 3천만 원 대출을 갚아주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TF팀이라는 말 한마디에 선우의 눈에서 반짝임이 피어난 순간 그가 고다림을 향한 마음을 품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분명해집니다. 장면은 사무실로 전환됩니다. 초조한 공지혁 씨는 고다림에게 묻습니다. 어제 일 남편분께 말씀드렸습니까? 고다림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거짓말을 합니다. 네, 당연히요. 그 순간 보이는 그녀의 망설임에 공지혁 씨는 고다림과 남편 사이에 무언가 심상치 않은 문제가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동안 고다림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을 떠올리며 이미 두 사람의 관계가 좋지 않다는 걸 어느 정도 느끼고 있던 그였습니다. 의심을 확인하고자 그는 다시 묻습니다. 그럼 남편분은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이어 말합니다. 남편분이 당신 일에 신경을 쓰는 것 같지 않던데요? 그리고 직설적으로 질문합니다. 원래 그렇게 무관심한 사람입니까? 그 말을 들은 고다림은 갑자기 다급하게 외칩니다. 아, 아니에요. 그런 사람 아니에요. 남편은 저 많이 챙겨줘요. 제가 아픈 걸 못 봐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일들을 숨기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을까봐. 긴장과 불안이 얼굴에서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녀는 이 모든 말을 가짜 남편 설정이 들킬까봐, 그리고 절실한 이 직장을 잃을까봐 필사적으로 쏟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의 표정만 봐도 공지혁 씨는 그녀가 남편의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그녀가 그 남편이라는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같은 말들을 들으며 공지혁 씨의 마음속에서 질투와 화가 동시에 치솟기 시작합니다. 결국 그는 참지 못하고 날카롭게 말합니다. 고다림 씨, 누구를 지켜야 할지, 누구를 지키지 말아야 할지 정도는 알아야죠. 정말 그렇게 어리석습니까? 그리고 바로 다음 순간 아직도 화가 가라앉지 않은 공지혁 씨는 고다림에게 한 서류에 서명하라고 합니다. 그 서류는 바로 각서였습니다. 그 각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고다림이 공지혁 씨에게 빚진 돈을 전부 갚을 때까지 공지혁 씨가 시키는 일은 무엇이든 해야 한다는 것. 여러분, 4화까지 지켜본 결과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공지혁 씨는 고다림을 깊이 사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라는 말만 나오면 그는 자신의 과거에서 겪었던 배신과 상처가 떠올라 버립니다. 그래서 그는 각서를 흔들며 고다림에게 말합니다. 이 빚을 다 갚기 전까지 고다림 씨, 당신은 내 사람입니다. 과거의 상처와 분노가 다시 올라오는 순간 그는 고다림을 일부러 괴롭혀야겠다고 마음먹게 됩니다. 장면은 저녁으로 넘어갑니다. 그때 선우는 고다림에게 자신도 TF팀에 합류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그런데 기뻐하기는커녕 고다림은 충격을 받으며 화난 듯 말합니다.
뭐라고요? 다시 말해봐요. 어디서 일한다고요? 당신 제정신이에요? 선우는 당신이 사채빚을 졌기 때문에 그걸 갚으려고 이 일을 맡았다라는 진실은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거짓말합니다. 나도 집 살림을 위해 돈이 필요하니까. 그리고 덧붙입니다. 게다가 내가 TF팀에서 당신과 함께 일하면 오히려 도움이 될 거야. 고다림이 묻습니다. 어떻게요? 선우는 자신 있게 말합니다. 당신 상사랑 동료들이 아직도 당신이 진짜 결혼한 건지 의심하잖아. 근데 나, 당신 남편이 같이 있으면 그 의심들이 싹 사라질 테니까. 고다림은 그의 말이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마음 한편이 여전히 불편하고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공지혁 팀장은 선우를 전혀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때 고다림은 선우에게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내 대출 공지혁 팀장님이 갚아주셨어요. 이 말은 선우에게 결코 기분 좋게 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공지혁 팀장이 이걸 빌미로 더 많이 고다림을 괴롭힐 것이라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우는 마음속으로 결심합니다. 이번 새 일에서 돈을 벌어 3천만 원을 모아 공지혁 팀장에게 전부 갚고 고다림을 그의 손아귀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하겠다. 다음 날로 장면이 전환됩니다. 새로운 사진작가로 합류한 선우가 미팅을 위해 내추럴 베베 회사에 도착합니다. 팀장 공지혁은 눈앞에 선우가 서 있는 모습을 보고 완전히 얼어붙습니다. 새로운 사진작가가 다름 아닌 선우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기 때문이죠. 순식간에 분위기는 몹시 어색해집니다. 원래 팀장 공지혁 팀장님은 선우와 함께 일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곧 고다림이 떠오릅니다. 지난 며칠 동안의 상황을 떠올려 본 결과 팀장 공지혁은 적어도 한 가지는 확실히 깨닫게 됩니다. 바로 집안의 모든 생활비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은 고다림이라는 것, 모든 부담을 혼자 떠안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팀장 공지혁은 생각합니다. 고다림의 남편인 선우가 이 일을 맡게 되면 고다림의 삶이 조금이라도 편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이유로 마음은 내키지 않지만 공지혁 팀장님은 선우와 함께 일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때 유하영 씨가 사무실로 들어옵니다. 공지혁 팀장님과 선우에게 커피를 가져다 주던 고다림은 그녀를 보더니 묻습니다. 저기요? 그러자 유하영 씨는 말합니다. 공지혁 팀장님 사무실이 어디죠? 고다림은 대답합니다. 팀장님은 지금 회의 중이세요. 혹시 예약하셨나요?
하지만 유하영 씨는 세련된 말투로 말합니다. 괜찮아요. 저는 굳이 약속 안 잡아도 만날 수 있어요. 그 말을 들은 고다림은 순간 기분이 이상해집니다. 약간 질투 섞인 감정으로 팀장 공지혁과 이 여자 사이에 도대체 어떤 관계이길래 예약도 없이 편하게 만나는 걸까 하는 생각이 스치고 맙니다. 고다림이 커피를 들고 방에 들어오자 그녀는 먼저 가짜 남편인 선우에게 커피를 건넵니다. 팀장 공지혁 앞에서 마치 이상적인 남편처럼 보이려는 선우는 고다림을 바라보며 말합니다. 고마워, 여보. 바로 그때 유하영 씨가 갑자기 들어오고 선우가 고다림을 여보라고 부르는 걸 듣게 됩니다. 선우와 그의 아들을 통해 선우가 싱글 아빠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유하영 씨는 충격을 받습니다. 완전히 얼어붙은 유하영 씨는 선우를 바라보고 유하영 씨를 본 선우도 즉시 긴장하며 벌떡 일어섭니다. 자신이 싱글 아빠라는 진실을 그녀가 알고 있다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때 팀장 공지혁 팀장님이 유하영 씨를 바라보며 묻습니다. 여긴 어떻게 오셨습니까? 유하영 씨는 담담하게 대답합니다. 첫 미팅이라고 해서 왔어요. 그러자 공지혁 팀장님은 두 사람을 서로 소개합니다. 여기는 고다림 씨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유하영 대리님. 대리님 덕분에 이번 아티스트 선우 씨와의 미팅이 성사된 거죠. 그리고 유하영 대리님, 이쪽은 우리 TF팀의 고다림 씨이자 아티스트 선우 씨의 아내입니다. 그 말에 유하영 씨는 발밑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을 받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는데 비밀이 들킬까봐 겁이 난 선우가 급히 그녀의 말을 끊습니다. 선우는 재빨리 유하영 씨를 보며 말합니다. 유하영 대리님, 잠깐 두 분만 저랑 따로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선우는 유하영 씨를 데리고 자리를 옮겨 단둘이 대화를 나눕니다. 유하영 씨는 곧바로 말합니다. 그래서 혼자 아들을 키우는 싱글 아빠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게 도대체 뭐예요? 선우는 머뭇거리며 말합니다. 그게 대리님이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리고 결국 선우는 고다림과 자신이 가짜 부부라는 진실을 모두 털어놓습니다. 가짜 부부라는 말을 들은 유하영 씨는 충격을 받으며 큰 목소리로 외칩니다. 결혼한 척을 한다고요? 이어 분노 섞인 목소리로 말합니다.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명백한 사기인 거 모르세요? 그 말에 선우는 급히 부탁합니다. 제발 비밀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처음엔 충격받았던 유하영 씨도 선우와 고다림이 진짜 부부가 아니라는 사실에 어딘가 안도감을 느낍니다. 선우를 좋아하고 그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었던 유하영 씨는 결국 선우와 고다림의 비밀을 지키기로 결심합니다. 다음 장면에서 선우는 TF팀 전 직원들에게 자신을 고다림의 남편이라고 소개한다.
TF팀 직원들은 이렇게 잘생긴 남편을 보고 깜짝 놀라며 연신 칭찬을 쏟아낸다. 그런데 그 순간 팀장 공지혁과 유하영 씨는 동시에 강한 질투심을 느끼기 시작한다. 유하영 씨는 선우를 좋아하고 팀장 공지혁은 고다림을 좋아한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의 눈에는 선우와 고다림이 행복한 진짜 부부처럼 보이기 때문에 유하영 씨도 팀장 공지혁도 아무 말도 못하고 조용히 질투만 삼키는 수밖에 없다. 비록 유하영 씨는 이제 모든 진실을 알고 있지만 고다림과 선우가 나란히 서서 웃는 모습을 보자 속 깊은 곳에서 질투가 계속 끓어오른다. 이렇게 해서 선우와 유하영 씨도 TF팀에 합류하게 된다. 그리고 TF팀 모든 직원들은 본격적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기 시작한다. 일을 하던 중 유하영 씨는 선우에게 더 가까워지려고 하고 그의 관심을 얻기 위해 계속 애쓴다. 왜냐하면 그녀는 선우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팀장 공지혁은 유하영 씨와 선우 사이에서 오가는 이런 작은 제스처들을 모두 눈치챈다. 그리고 고다림이 걱정되어 유하영 씨가 선우에게 다가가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영 불편하다. 사실 유하영 씨가 잘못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그녀는 선우와 고다림이 가짜 부부라는 걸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팀장 공지혁의 입장에서 보면 상황이 다르다. 공지혁 팀장은 선우와 고다림이 진짜 부부라고 믿고 있으니 그의 눈에는 유하영 씨의 이런 다정하고 들뜬 행동이 전부 부적절한 플러팅처럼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래서 공지혁 팀장은 유하영 씨가 선우에게 가까워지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온 힘을 다해 막아보려고 한다. 하지만 다음 장면에서 유하영 씨가 공지혁 팀장에게 말한다. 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말을 들은 공지혁 팀장은 전혀 놀라지도 않고 담담하게 대답한다. 안 돼. 그 사람은 유부남이야. 유하영 씨는 깜짝 놀라며 묻는다. 팀장님이 그걸 어떻게 아세요? 그러자 공지혁 팀장은 내가 눈이 멀었겠어? 당신이 그 아티스트 선우 씨를 좋아하는 거 다 알고 있어. 라고 말한다. 그리고 감정이 올라온 공지혁 팀장은 이어서 말한다. 고다림은 평범한 여자고 엄마야. 그 애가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인생이 무너져 버릴 거야. 이 장면에서 우리는 공지혁 팀장이 고다림을 얼마나 순수하게 사랑하는지 확실히 알 수 있다. 그는 고다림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녀의 가정이 무너지는 모습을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자 유하영 씨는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공지혁 팀장을 바라보며 묻는다. 근데 팀장님은 왜 그 여자분을 그렇게 걱정하세요? 공지혁 팀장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며 짧게 답한다. 그녀는 내 팀원이니까. 다음 장면에서는 고다림, 공지혁 팀장, 그리고 선우가 함께 엘리베이터에 타 있는 모습이 나온다.
선우는 공지혁 팀장을 보자마자 재빨리 고다림의 손을 잡는다. 공지혁 팀장에게 행복한 부부처럼 보이게 하려는 것이다. 하지만 선우는 아직도 모른다. 공지혁 팀장이 고다림에게 마음이 있다는 사실을. 그래서 공지혁 팀장이 두 사람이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보자 질투가 훅 치솟는다. 겉으로는 억지 미소를 짓지만 속에서는 불처럼 화가 타오르고 있다. 공지혁 팀장은 선우가 유하영 씨와 스스럼없이 플러팅하는 유부남이라고 믿고 있다. 그래서 그는 고다림을 불러 말한다. 너 진짜 그렇게 멍청해? 지금 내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안 보여? 그 순간 고다림은 공지혁 팀장이 자신과 선우의 행복한 부부 연기를 의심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다. 그리하여 이후부터는 공지혁 팀장 앞에만 서면 고다림과 선우는 일부러 신혼부부처럼 다정하게 행동하기 시작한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선우는 직접 고다림에게 음식을 먹여줍니다. 이 모습을 본 팀장 공지혁은 질투가 폭발할 정도로 부러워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팀장 공지혁이 선우, 고다림, 그리고 그들의 아들 준이가 완벽한 행복한 가족처럼 함께 집으로 걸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자 팀장 공지혁의 눈에는 행복의 눈물이 가득 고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는 확신하게 되었거든요. 선우는 바람둥이가 아니라 정말 좋은 남편이라는 것을. 하지만 여러분, 진짜 재미는 다음 회부터 시작됩니다. 팀장 공지혁이 선우와 고다림이 사실은 가짜 부부이고 현실에서는 아예 결혼한 사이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될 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